자, 십이 번 문제도 얼핏 보기에는 굉장히 난해하고 어려운 문제 같아요. 그죠? 막 위에서는 단진자 운동이 나오고 아래에서는 포물선 운동이 나오고, 그죠? 근데 문제를 가만히 뜯어보면 세상 이렇게 쉬울 수가 없어. 어, 근데 이제 이런 유형들이 낯설고 생소하니까 처음 보는 유형이거든. 확실히 딱 문제 만났을 때, 어, 이건 뭐지? 이건 다 처음 보는 그림이야? 처음 보는 상황인데? 라는 생각이 들면 자신감이 훅 떨어지나 봐요. 어. 이 문제 오답률 top 팔, 여덟 번째로 오답률 높았고요. 오십오 퍼센트 되는 오답률을 갖고 있네요. 자, 일단 A가요. 길이 L인 줄에 이 엠짜리 물체가 매달려 있는 P점이 있습니다. 그때 각은 육십 도고요. 탁 놨어요. 놨더니 맨 밑에 있는 바닥 Q로 왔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Q에서 끊어졌나 보지? 뿅 하고 이렇게 포물선 운동합니다. 그래서 S로 오는데 여기 있는 A가 Q를 지나는 순간에 B를 수평면과 육십 도의 각으로 질량 M인 B를 뿅 하고 던진 거지. 그래서 동시에 출발해서 동시에 부딪힙니다. 아, 운동시간이 같구나라는 거죠. 운동시간 뭐 예를 들면 T라면 여기도 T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네. 그렇게 되었다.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뿌르륵 없고 S에서 A 물체와 B 물체의 운동에너지의 합이 이 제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이 제로를 M, G, L 이런 걸로 표현해봐라 라는 얘기예요. 여러분 일단 여기서 운동에너지 이려면 위에 있는 단진자 먼저 좀 건드려야 되지 않을까요? 여러분 단진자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한번 잘라볼까요? 이렇게 자르면 요게 L이야. 그죠? 요게 L이야. 그 다음에 여기 육십이니까 L 코사인 육십이야. L 코사인 육십은 이분의 L이야. 여기가 이분의 L이면 여기도 이분의 L이죠. 그죠? 그리고 이게 최고 높이, 최하 높이, 최고점, 최저점, 바로 요게 높이차 H에 해당합니다. 그러면 여기 있는 속력 V는요, 루트 이 지 에이치니까 거기에 이분의 L을 계산해서 루트 지엘이 될 것이고 그걸 가지고 뿅, 뿅, 뿅 여기까지 와요. 그죠? 이게 바로 루트 지엘입니다. 문제는 여기 있는 A 같은 경우에는 수평 방향으로 움직였지만 연직 방향으로 움직였어요. 그리고 이걸 구해서 합성해야만 진짜 우리가 A의 S에서의 속력을 구할 수 있고 질량 나와 있으니까 이분의 일 M 그다음에 요거 V 제곱 해주면 요게 바로 A의 운동 에너지잖아요. 그런 다음에 밑에 있는 B의 운동 에너지를 계산해서 그런 더해주면 여기서의 운동 에너지인 large 이 제로가 되는 거 아닙니까? 밑에 있는 건 쉬워. 왜? 여기 있는 B는 여기 S가 꼭대기래, 꼭대기. 꼭대기면 여러분 지금 이 B 같은 경우에 꼭대기니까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 동안 A가 여기서 여기로 떨어지겠죠. 그죠? 그 시간을 알아야 요 속력을 구할 거 아닙니까? 일단 먼저 시간을 구해냅시다. 자, 시간. 포물선 운동에서 최고점까지의 시간이니까 t는 g분의 그다음에 V의 사인 육십 도가 되겠죠. 그죠? 근데 지금 보면 속력이 나와 있질 않아요. 뭐 브이 제로라고 써도 되고 뭐 V라고 써도 되고 우리는 그냥 요거 V라고 쓰자. V라고 쓰자. 그럼 V가 될 것이고 그럼 V의 사인 육십, 사인 육십 도 될 것이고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 어, V 하면 여기 있는 요 V는 바로 요거니까. 그죠? 요거랑 똑같으니까 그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고. 왜? 여러분 이걸 왜 우리가 저 V라고 쓸 수 있을까요? 당연히 운동 시간이 여기랑 여기랑 같잖아요. 운동 시간이 같으면 수평 방향의 속도 성분도 같지 않을까? 음. 수평 방향의 속도 성분도 같으면 만약에 여기를 여기 있는 요 루트 지엘이라면 그 루트 지엘은 여기 있는 V의 코사인 세타랑 같은 거야. 요게 바로 이제 V의 코사인 세타잖아요. 이렇게. 근데 코사인 육십이니까 이분의 일 나오겠네? 그럼 여기 있는 요거 이분의 V라고 쓸 수 있겠네? 따라서 이분의 V가 루트 지엘이 되니까 V는 이 루트 지엘이 되는 거 알 수 있네. 이렇게. 그죠? 그럼 이제 다 구해낼 수 있죠. 자, 여기 V의 사인 육십 도 G분의 V 사인 육십이 이제 우리 최고점까지의 시간이니까 거기다가 V 자리에 얘를 집어넣고 루트 지엘 집어넣고 사인 육십 이분의 루트 삼 집어넣고 그 다음에 G까지 해주면 계산 루트 G분의 삼엘이 나오는 거 알 수 있어요. 요만큼의 시간이에요. 시간이 있으면 여기서 떨어질 때 요 속력을 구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구해낼 수 있더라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속력 한번 구해볼까요? 연집 방향은 지티. 지티인데 T가 바로 이거니까. 어, G에다 T를 요걸 곱하면 여기 있는 분모에 있는 루트 G가 지워지면서 얘는 루트 삼 지엘이 되는 거 알 수 있고요. 요거랑 요거랑 합성해주면 여기 우리 삼이니까 얼마? 사. 루트 사 지엘이 바로 이제 여기서의 진짜 A의 속력이고, 그러면 이제 끝났죠. 여기다가 루트를 제곱했으니까 루트는 벗겨질 것이고 사 지엘이 돼서 얘는 이하고 이 지워지고 사 엠 L, 이게 바로 A의 운동 에너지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B의 운동 에너지는 여기서의 속력이니까 여기 속력은 바로 이제 요거 이분의 V가 나올 거 아닙니까? V가 이거니까 여기 루트 지엘 똑같이 나오겠네. 그러면 루트 지엘을 이제 이용해서 질량은 M이니까 여기 이제 B의 운동 에너지 얼마? 이분의 일 M, 그다음에 V 제곱하면 지엘 해서 요거랑 요거랑 더한 것이 우리 진짜 답이 될 거 아닙니까? 결국 이 제로는 얼마입니까? 이분의 구 엠지엘이 되겠구나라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정답을 삼 번으로 바로 골라주면 되겠습니다.